오늘은 신라면 두 개에다가 크림 진짬뽕이라고 있어요. 이거 이런 스프가 있고 이 엑세스프가 이런 게 있어요. 빨간 거. 이것은 끓인 다음에 면만 끓인 다음에 나중에 섞으라고 하더라고. 유성 스프하고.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신라면 두 개 끓인 다음에 신라면 두 개하고 이 크림 진짬뽕 면하고 해서 섞어볼까 이렇게. 아니 내가 이 크림 진짬뽕을 이거 끓여서 이게 느끼해가지고 이거 하나는 못 먹겠다라고 그냥 섞었어요. 그냥 저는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괜찮은가? 좀 이상하네요. 짬뽕 먹을만 하네요. 신라면하고 섞으니까 국물은 괜찮네요. 면 한번 먹어볼까요? 면? 신라면 두 개에다가 진짬뽕 해서 좀 맛, 국물이 진하긴 진하네요. 진짬뽕이 짬뽕 같이. 그죠? 크림 진짬뽕은 비빔면 같이 먹는 거잖아. 못 먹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섞었어요. 그냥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맛있는 거 어떤가 면 섞어졌는데. 아, 면 괜찮네요. 맛있네. 섞어도 먹어도 짬뽕 맛이 좀 나요. 그 진짬뽕 그 스프가 있어가지고. 신라면 스프 맛이 조금 덜 나고 짬뽕 그것이 많이 나요. 이게 맛있네요. 크림 진짬뽕하고 신라면 두개 끓여봤더니 진짜로 맛있어요, 면이. 근데 크림 진짬뽕 스프는 맨 나중에 넣는 거예요. 다 끓인 다음에. 그죠. 음.
맛있네 진짜. 워낙 신라면이 면이 맛있으니까 조화가 잘 되네요. 먹어도. 뭐 폭탄주 먹을 때도 맛있잖아요. 그거같이 라면 섞어서 먹으니까 맛있네. 나중에 장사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. 저 보니까 신라면 두 개하고 크림 진짬뽕 하면 너무 맛있어서 장사해도 장사 잘 되겠어요. 보니까. 진짜 이상한 맛이 느껴져요. 근데 맛있어요. 음. 와, 맛있네요. 오늘 신라면 두 개하고 크림 진짬뽕 섞어서 끓여봤는데 맛있네요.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